세상의 모든고양이 채널입니다. 어, 오늘은 글루타치온 여러 번 소개해드렸지만 글루타치온 제품 중에서 어, 고르는 법 한번 다시 한번 알아보려고 그러거든요. 어, 지금 보이시는 건 퓨어 앤 켈라 퓨어사인가 그냥 퓨어사 퓨어사 그러는데 어, 세모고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퓨어사의 그 글루타치온입니다. 또 글루타치온 중에서도 가장 좋은 거고, 어, 잘 모르겠으면은 퓨어사 거 사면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좋은 겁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거는 거의 없고, 뭐, 어, 디자인 프레스 정도 있고, 어, top 브랜드 중에 top이니까 의약품 등급이니까 퓨어사 거 쓰시면 되고, 어, 그렇다고 이게 좀 퓨어사가 좋은 건 사실인데 좀 비싸니까, 어, 고가품이니까 또 너무 여기에 저, 그 고집하시지 마시고 자로우 것 같은 것도 좋은 게 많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어, 글루타치온 살 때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사시는데 이렇게 reduced라고 영어로 되어 있지만은 이 정도는 읽으실 수 있으니까, 어, reduced 글루타치온 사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어, 그 요즘은 좀 안 그런데 과거 자료를 보면 글루타치온이 이제 흡수율이 낮으니까 경구용, 그러니까 입으로 먹는 거, 그러니까 주댕이로 다 먹는 거는 효과가 없다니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어, 흡수율이 낮아서 그런 거지, 어, 먹었다고 효과가 없는 건 아닙니다. 주사 맞으면 더 좋은데, 어, 사람도 주사 맞으면 좋은데 비싸고, 또, 어, 고양이 강아지는 글루타치온 주사가 없으니까 집에서 집사님들 이렇게 챙겨주시면은 반려동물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어, 피크노제놀하고, 어, 글루타치온이 아마 투탑 가장 비싸고 좋은 보조제 중에 하나인데, 이제 세모고는 우리가, 어, 우리 세상의 모든 거는 지금 발전하고 있으니까, 어, 요즘은 이제 우리가 에스오디도 많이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양이들, 어, 제일 아픈 애들한테는 에스오디하고 글루타치온 같이 먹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에스오디는 조금 이따 설명해드리고요. 음, 고르실 때 이제 제일 그, 그 경구용 흡수는 아닌데 흡수가 좋게 된 것들 자꾸 개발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음, 그 뭐 옛날 자료를 보면 이제 먹어서 막 주둥이로 먹으면 효과 없다, 먹이나 말라고 그러는데, 이제 그런 건, 어, 개소리라고 귀담아 듣지 마시고 먹어보면은 다릅니다. 먹어본 사람이 알고 먹여본 사람이 알지, 어, 처먹지도 않은 게 이제 햇소리하는 것도 많으니까. 그리고, 어, 그 돌팔이들 얘기는 듣지 마시고, 어, 효과가 없으면 이런 걸 왜 갖다 팔겠습니까? 사기라고 그러죠. 근데 효과가 있으니까 갖다 파는 거고요. 어, 보통 reduced 글루타치온 그냥 리-, 쓰시면 되고, 어, 흡수가 좋게 한 거는 있긴 있는데 요거 보면 리포조말 글루타치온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보조제에 리포조말 돼 있는 거는 다 흡수율이 좋습니다. 어, 흡수를 좋게 하니까 가격이 당연히 비쌀 거고, 한 가지 흠이 있다, 장점도 될 수 있지만 흠이 있다면은 <clears throat> 얘는 연질 캡슐이거든요. 그 리포조말 붙은 거는 글루타치온 뿐만 아니라 모든 거 다 그냥 연질 캡슐입니다. 왜냐면 이거 기름으로다가 그 살살 발라놔갖고 흡수가 잘 되게 한 거거든요. 그 기름 성분으로다가 다 발라놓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알맹이도 크고 그러니까, 어, 사실 때 이제 딱 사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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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이게 연질 캡슐이니까 먹이기도 어렵고 알맹이도 크고 그러니까 거기다 또 값도 비싸게 주고 사셨는데, 그래서 다시 다른 거 사실 수 있으니까 사실 때 흡수율은 대신 좋지만 연질 캡슐이라는 걸 참고하시고, 주둥이 여기 딱 잘라서, 어, 사료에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약간 애매한 맛이 좀 지랄 맞으니까, 어, 공캡슐, 일본 식-, 식물성 캡슐에 넣어서, 어, 먹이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번거로운 점이 있긴 있죠. 그래서 그거를 고려하시고, 어, 주사기로 짜시든지 이런 거 식가위로다가 잘라가지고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포조말 붙은 거는 글루타치온은 다른 제품이든 모든 게 다 이렇게 연질로 되어 있는 겁니다. 연질로 됐다는 건 아니 액체로 되어 있다는 거고, 흡수를 좋게 해서 기름 도포한 거거든요. 리포조말이란 게. 그러니까, 어, 흡수율은 대신 좋고 가격도 비싸지만은, 어, 연질로 되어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보통 연질 캡슐로 된 것들 액체형이 더 일반 가루형보다 흡수율은 대부분 좋습니다. 꼭 리포조말이 아니더라도, 어, 대부분 아무래도 액체형이 조금 더 가루 효과가 좋고요. 어, 요거는 백이십 캡슐짜리니까 벌써 가격이 크죠. 요거는 육십 캡슐짜리니까 가격이 좀 작습니다. 그리고 리포조말은 삼십 캡슐짜리니까 가격이 더 작은데 가격은 이게 가장 비쌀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clears throat> 요거 리포조말만 해도 좋긴데 먹이기는 요게 훨씬 좋습니다. 알이 커가지고, 아니 알이 작아가지고 이게 백, 백 밀리리터로 돼 있는데 실제적으로 크기는 한 이백, 이백 밀리리터 정도 캡슐 크기 때문에 주둥이에다가 쏙쏙쏙쏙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솔가 거거든요. 솔가에서 나온 글루타치온 이백오십 밀리리터고 역시 reduced로 돼 있으니까 환원형이라는 뜻이거든요. 글루타치온, 환원형 글루타치온 사시면 되고, 어, 얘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비싼 거 꼭 퓨어 거만 고집 안 하셔도 되고요. 저희는 이제 우리 노땅 세 마리한테 아나랑 슈슈하고 동이한테는, 어, 글루타치온을 가급적 먹이려고 그러거든요. 글루타치온 없으면 엔에이씨라도 먹이려고 그러는데 이제, 어, 이 에스오디라는 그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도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같이 먹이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먹이냐면은 글루타치온에다가 에스오디를 섞어 먹입니다. 예, 어, 이 에스오디가 알이 조금 커갖고 보통 소화제 크기만 하나인데 이게 한 캡슐에 이백오십 밀리리터거든요. 사람이 하루에서 한, 한 알에서 세 알 정도 먹는데 우리는 고양이한테 그냥 다 먹이면 좋은데 이제 비싸 고가품이기 때문에 많이 못 먹여서, 어, 가위로다가 태반가위인데 약가위거든요. 약가위로다가 삼분의 일 내갖고 삼분의 일 내가지고 캡슐 그냥 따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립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그러면은 한 팔십 정도의 그, 어, 에스오디하고 백 밀리리터 정도의 글루타치온 reduced 환원형 글루타치온에서 아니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라서 노화 예방부터 시작해서 가장 다양한 질병 치료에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는 못 먹이고 일단은 야성 있는 애들은 못 먹이죠. 그러니까 먹일 수, 캡슐을 먹을 수 있는 조건 하에서 그 주둥이에 털어넣어야 되거든요. 이거 에스오디는 맛이 무맛이라서 가루로 만들어서 먹이면 되는데 그 글루타치온이라는 거는 쉽게 못 먹입니다. 저렇게 해서 캡슐이 좀 커지거든요. 세 마리한테 슈슈와 아나가 벌써 열세 살, 열여섯 살 그런 애들이니까 조금이라도 더 늙지 못하게 해줄 때 요걸 먹이긴 먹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필건으로다가 싸주고, 어, 요거 먹일 때는 그냥 뭐 어쩔 수 없으면 아무 때나 먹여도 상관없고 공복에 먹이면 조금 더 효과가 좋, 좋긴 합니다. 둘 다. 어, 그리고 에스오디는 암 종양이 있을 때는 먹이지 마시고 역시 글루타치온도 암 종양이 있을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암, 암세포도 같이 커질 수 있고 잘 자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에스오디는 동물용으로 뭐 나온 거 있는 것 같은데 그거 먹이셔도 다 상관없는데 가격이 그게 되게 비싸거든요. 그리고 동물용도 해외에서는 가격이 좀 아주 좋은 제품들 나와 있으니까 해외 제품 먹으셔도 되고, 어, 가급적이면은 뭐 국내 제품 먹이시는 게 아니니까 이런 사람용, 사람용 제품 먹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검증받은 거. 어, 그리고 여기에 뭐 어떤 그 유산균 같이 섞여 있는 거 있긴 있는데, 그래서 유산균이 꼭 있어야지 좋다 얘기하는 거, 그 또라이들 있으니까 그런 거 헛소리 듣지 마시고요. 이 안에 뭐 유산균이 어떻게 들어가 있어 갖고 장내 환경에 적-, 적응해 갖고 뭐 에스오디를 보낸다고 그러는데, 어, 그러면 사람 제품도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굳이 동물 제품을 만든 이유는 그냥, 어, 에스오디가 비싸니까 양 채우려고 만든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셔갖고 차라리 에스오디를 더 많이 먹이시는 게 낫습니다. 어, 세모고가 가장 투탑으로 쓰는 그 항산화제는 글루타치온하고 에스오디거든요. 물론 다른 것도 엄청 많은데 항산화제 좋아하니까 우리는, 어, 그리고 이렇게 해서 먹이시면 됩니다. 공복 시에 먹이면 좋고 공복 시에 못 먹이면 밥 먹이라도 먹이시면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오늘 글루타치온 중에서도, 음, 그냥 글루타치온 자체에 대해서는 다 우리가 여-, 여러 번 소개했기 때문에 다 압니다. 그 세모고만큼 글루타치온 좋아하는 데가 없으니까 간에도 좋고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고 또 염증도 없애주는 거고 면역 같은 거 노화, 감염 예방, 치매, 항암작용, 어, 글루타치온 항암 정형 한다고 그래서 항암용으로 쓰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항암에서는 안 먹거든요. 그리고 면역 같은 거고 자가 면역 질환 같은 데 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글루타치온에 대한 자료는, 어, 세상의 모든 고양이 카페에 있는 자료나 세상의 모든 고양이 세모고 블로그에 있는 자료나 세모고 유튜브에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됩니다. 어, 해독, 간에 대해서 좋다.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역할, 어, 과산화물 억제시킨다. 염증을 억제하는 항염작용, 음, 콕스라는 염증 효소를 억제해준다. 면역의 정상화, 어, 정상적인 T세포의 분화를 촉진하고 면역질환에 도움이 된다. 자가면역질환의 개선이 되고 노화에 좋다. 감염, 즉 균, 진균에 대한 치료에 좋고, 어, 뇌에 대해서 좋아서 치매에, 아, 참고로 이거 참고로 글루타치온은 뇌에도 굉장히 가장 좋은 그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치매라든지 뇌에 좋아하는 물질이고, 어, 해소 천식 같은 것들에도, 그 천식도 자가 면역 질환에서 좋지만은 폐를 좀 넓게 기도를 확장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글루타치온하고 아르기닌 같은 것들을 써가지고, 어, 그 천식 치료할 때도 도움이 되긴 됩니다. 그리고, 어, 평생 그냥 꾸준히 먹으시면은, 돈만 많으면 이거 평생 꾸준히 먹으면 사람이든지 고양이든 좋아요. 그러니까 일, 그냥 아플 때만 먹는 걸로 생각하신 치료제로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꾸준히 먹고, 특히 뇌에 대해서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또라이들 있거든요. 에이디에이치디라든지 또라이 짓 한다든지 뭐 틱장애 같은 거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이거 고용량 먹으면은 조금 정신 약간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뇌에 또라이 짓 하는 경우, 어, 들이 있으니까 그거 먹이시면 좋고, 특히 뇌질환이 좋으니까 파킨슨 같은 것들, 치매도 좋으니까, 음, 그거 먹이시면 되고, 항산화제니까 다른 항산화제 뭐 비타민이나 비타민 C 같은 것들, 코엔자임 큐텐 같이 먹으시고 셀레늄이랑 같이 먹으실 때가 이제 그 시너지 효과가 있고, 요거는 잘 밀봉해서 냉장 보관하시는 걸로 이제 원칙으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음, 간에 좋은 실리마린, 그러니까 글루타치온도 간에 좋거든요. 그래서 간이 나쁠 때 우리가 글루타치온도 같이 먹이라고 그러는데, 간에 좋은 실리마린, 그러니까 실리, 간이 나쁠 때 제일 먼저 쓰는 실리마린하고 글루타치온도 궁합이 좋으니까 같이 먹으면은, 어, 간에만 좋은 게 아니라 전체적인 몸의 밸런스도 높여주고, 그리고 아연도 좀 같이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글루타치온이 아연을 좀 소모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연도 같이 먹어주시면은, 어, 글루타치온이 아연 소모시키는 걸 막 그 충전해주는 역할도 하고 같이 시너지 효과도 나고, 어, 그럼 이걸 얼마 정도 먹어야 되냐면은, 어, 사람 같으면 한 글루타치온 보통 삼백 밀리리터 정도 얘기하는데 실제 그 더 많이 먹어도 상관없고, 어, 질병 치료용으로다가는 천 밀리리터 이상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한 열 알 정도 먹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반려동물 할 때 그냥 오십 밀리리터에서 백 밀리리터 정도, 또 아픈 경우 한 이백 밀리리터까지 해서 그냥 한 알 정도 먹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십분의 일 정도 먹이라고 하긴 하지만은 그냥 우리 고양이 강아지한테는 백 밀리리터짜리 한 알 먹습니다. 그러니까, 어, 절반 정도 먹으셔도 되고 두 알 정도 먹으셔도 되는데, 그거는 하고, 글루타치온은 어, 한두 달 먹는 것보다는 뭐 육 개월, 일 년 이상 꾸준히 먹여주시는 걸 추천하거든요. 이제 체내에 모자라는 글루타치온을 좀 꾸준히 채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순간, 순간적인 그런 어떤 뭘 기대한다기보다는 체내에 글루타치온 농도를 꾸준히 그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간이 나쁜 경우라든지 뭐 타이레놀 같은 거 잘 먹고 잘못됐을 때도 응급으로 다 글루타치온 고용량 먹이시면은 다시 돌아옵니다. 그 글루타치온은 그 하한선이 있어도 위에 상한선은 없다고 그러거든요. 하한선이라는 건 적게 먹으면 효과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한선이 있어도 상한선은 없다고 할 만큼 하니까 부작용이 그렇게 없는 겁니다. 주사로 맞으면 제일 좋은데, 어, 늙지 않고 얼굴도 하얘지고, 그러니까, 어, 여성분들은, 여성 집사님들은 얼굴 하얘지거든요. 이거 백옥 주사니까 얼굴 하얘지는 주사, 글루타치온 주사, 에바치온이 이거니까, 어, 주사로 맞으면 제일 좋은데 주사 맞기 어려우면은 가격도 비싸니까 이거라도 먹으면 괜찮습니다. 그래서 항산화제의 마스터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글루타치온 계속 소개해주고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건데 이제 요즘은 에스오디도 좋아합니다. 오히려 에스오디를 더 많이 먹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글루타치온 자체보다는 음, 리듀시드 환원형 글루타치온도 있지만 흡수율 좋은 리포조말 글루타치온도 있는데 얘는 액, 액체 액상형으로 돼가지고 약간 먹을 때 어려울 수 있다. 그거 사고서 깜짝 놀라시는 분도 있을까봐 그거 그냥 설명해 드린 겁니다. 오늘 샘플로다가 이제 퓨어가 나왔는데 저희는 자로 것도 먹이고 그때그때마다 다 먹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너무 퓨어 것만 고집하지 마시고 좋은 건 사시지만 너무 비쌀 때나 구하기 어려울 때는 한, 한 가지만 하지 마시고 어, 자기 형편에 맞게 그 순간순간 형편에 맞고 가격에 맞을 때 하시면 됩니다. 또 이것도 또 직구해야 되는데 가격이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어떨 땐 쌀 때가 있고 어떨 땐 비쌀 때 있으니까 음, 비쌀 때는 좀 다른 거 사다가 계속 체크하다가 가격 쌀 때 좀 쟁겨 놓으셨다가 어, 사시는 것도 그 알뜰 집사가 되는 겁니다. 아마 글루타치온 고양이한테 또 강아지한테 먹이는 건 대한민국에서 또 세계에서 우리가 처음이고 세상의 모든 건 처음이고 사람들한테도 사람한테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이거 먹이라고 그러기 때문에 아마 음, 그, 그 글루타치온에 대해서는 아마 세모고가 전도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상의 모든 고양이 글루타치온에 대한 소개보다는 글루타치온 흡수율이 좋은 리포조말 글루타치온 액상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먹을 때 약간 힘들 수 있다. 그런 거 한번 알아보는 그냥 그 지식을 넓혀가는 디테일을 좀 넓혀가는 그런 음, 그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